안녕하세요. 부자멘토 이지윤입니다. 그, 오늘은 어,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이사철이 다가오는데 삼, 사월에 보통 이사들 많이 하시잖아요. 이월 달에도 많이 하셨고, 근데 임대하는 집이던 아니면 내 집이던 이사를 들고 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그럴 때 어떤 부분을 체크를 해야 되고 어떤 부분들을 세세하게 점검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팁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. 여기 지금 위치한 집은 경기도 모처에 위치한 제가 임대하는 집이에요. 실제로는 사는 집은 아니지만 그 먼저 이제 임차인분이 먼저 이제 시간 만기가 되셔서 일단 나가신 상태고요. 그저 다음 임차인이 들어오기까지 약간 한 열흘에서 이십 일 정도 공실이 생겼어요. 그래서 그 집이 비어 있어서 저, 제가 이 집을 보면서 제가 임대하는 집인데, 어, 이 집을 들어가서 어, 어느 부분 이사를 들고 날 때 어떤 부분을 체크해야 실수를 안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낱낱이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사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을 좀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기가 지금 제가 임대하는 집입니다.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여기, 여기 앞쪽에 전경들도 보이고 있는데, 어, 여기 아래쪽을 좀 이렇게 좀 앞이 그래도 좀 뻥 뚫려 있어서 조금 시원한 느낌이 드는 아파트고요. 이십오 평이고 방 세 개에 쓰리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. 그러니까 거실하고, 어, 양쪽에 그 방이 두 개가 배치되어 있어서 삼면이 그 앞쪽으로 그 배치되어 있는 거를 그 쓰리베이라고 하거든요. 방, 거실, 그다음에 방 이렇게. 옛날 아파트들은 투베이라고 해서 거실하고 방 요렇게가 전면에 배치가 되어 있잖아요. 근데 최근에 지은 아파트들은 대부분 쓰리베이, 뭐 포베이, 뭐 파이브베이 구-, 구조까지도 나오니까는 뭐 쓰리베이 구조가 아무래도 더 선호도가 높다, 이런 것도 좀 팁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, 여기는 이제 앞베란다고요. 앞베란다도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좀 쓰기 편리하게 되어 있죠. 이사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청소는 안 되어 있는데 그래도, 어, 어, 말 깔끔하게 정리를 하시려고 임차인분이 좀 정리를 좀 해주셨던 것 같아요. 여기 안방 모습이고, 뒤에 여기 밑에 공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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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원이 되게 잘 보이죠? 공원이 보였으면 좋겠는데, 어, 공원 쪽으로는 거실에 배치가 되어 있지는 않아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공원도 이렇게, 어, 예쁘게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래서 오늘은 그, 그, 어, 집에 내가 내 집도 마찬가지고 임대하는 집들도 어, 이사 나가고 들어올 때 어떤 부분을 주요하게 체크를 해야 되고 어떤 부분, 어떤 부분들을 좀 면밀하게 살펴봐야 되는지 제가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뭐 이사 계획이 있으시다거나 아니면 집을 빌려주는 계획이 있으시다거나 내 집 마련이던 임대하는 집이던 좀 팁, 많은 좀 팁을 좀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실전 임대하는 집이니까 예, 잠깐 그 한번 따라오시면서 현관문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제 신발장은 어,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별로 별 문제는 없어 보이죠? 딱 봐도. 그리고 아직까지 좀 깔끔하게 그 여기 소화기도 들어있고 깔끔하게, 그리고 여기 받침은 우산 받침, 이 우산이 물기가 떨어지니까 받침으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. 이렇게 신발장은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리고 화장실을 좀 살펴보게 되면 어, 아무래도 조금 이제 십 년이 넘어가다 보니까 요런 그 유리로 된 이런 그 장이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요런 데가 살짝씩 좀 녹슬는 경우들이 생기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노후 때문에 되는 거라서 뭐 누구한테 물어달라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, 그 요런 데 이제 대리석 같은 경우에도 약간 이제 조금씩 금이 가긴 하지만 그래도 요런 거는 청소하면 깔끔해지니까. 그리고 여긴 좀 특이하게 그 욕조에다가 이렇게 머리를 댈 수 있게끔 이걸 누가 임차인분이 하신 것 같아요. 여기 사시던, 사셨던 분이 원래는 이게 있었던 건 아닌 것 같은데 반신욕 할 때 요것들 좀 필요하려고 일부러 좀 해놓으신 것 같고, 크게 그 뭐 변기도 보고 그 다음에 여기도 그 세면대도 보면은 크게 뭐 딱히 뭐 이렇게 어떤 문제점은 없어 보이고요. 자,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. 전면에 배치된 작은 방인데, 어, 일단 이쪽에 좀 결로가 있어서 좀 곰팡이가 있는 흔적이 있어요. 아마 이쪽에 좀 장을 놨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곰팡이를 제거를 하고 새로 도배를 해야 돼요. 근데 뭐, 어, 어쨌든 여기서 한 사 년 정도를 사셨기 때문에 이런 도배는 새로운 임차인이 들어오시게 되면은 제가 이제 해드리는 걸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, 요거는 이제 형, 그 현관을 여기 이제 확장형이거든요. 보시게 되면은 그래서 현관이 약간 어두울 수 있어서 현관으로 나오게 되면 등을 따로 하나 달았고, 그다음에 여기 그 현관 센서, 사람이 왔다 갔다 하면은 이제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불이 켜지는. 여기는 원래는 여기까지가, 여기까지가 이렇게 방인데 이십오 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작다 보니까 방을 확장을 시켜놔서 웬만한 좀 웬만큼 그 책상 같은 거 놓고 침대 같은 거 놓고 쓰기에도 괜찮게끔 이렇게 확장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요거는 이제 임차인분이 아기가 어려가지고 잠을 잘 못 자니까 이거를 이제 필름을 붙이셨던 모양이에요. 근데 이거는 이제 떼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떼면 되니까 이건 이제 공사 맡길 때 좀 떼어달라고 하면 되니까 이런 거는 이제 큰 문제가 될 거는 없, 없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어, 여기도 아까 방에서 보셨던 현관 센서 등인데 이게 좀 떨어졌죠. 그래서 나사가 빠진 거니까 이거는 공사 보수공사 맡길 때 그냥 달아서 좀 이렇게 달아달라고 그 일하시는 분한테, 설비하시는 분한테 좀 맡기면 될 것 같고요. 요거는 그 에어컨 호스가 여기까지 지금 나와 있는 모습이고, 그리고 요런 뭐 샤시들도 살펴봤을 때 별다른 큰 문제점은 안 보이고요. 앞에도 보시게 되면 어, 특별히 저기는 여기도 이제 까만 필름을 붙여놔서 그 필름은 그냥 떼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도 베란다 타일이나 이런 것들도 보셔야 되는데 청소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어, 타일이 깨진 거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봤는데 여기도 괜찮은 것 같고요. 그리고 바닥들도, 그리고 이제 여기는 온돌마루라, 아니 마루바닥이라 마루바닥에 그런 기스나 이런 것들도 좀 보셔야 되는데, 음, 그래도 깔끔하게, 아직 청소가 안 돼서 그렇지 깔끔하게 그래도 쓰셨던 것 같고, 제일, 어, 이쪽 안방이 지금 불이 잘 안 들어오는데, 음, 안방도 보시면 벽지 상태는 그냥 일반적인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아까처럼 까만 거 필름을 해놨는데 여기도 그 네, 떼어내기만 하면 되고, 바닥이 조금 패여 있는데 가구를 옮기다가 그 빼, 그 패여 있는 흔적 같거든요. 근데 이런 거는 좀 사 년 정도 사셨기 때문에 저걸 좀 배상해 달라고 하긴 조금 그 그런 것 같고, 그 화장실도 보면은 이제 뭐 어떤 깨지거나 이런 거는 없어서, 음, 여기는 안방 화장실이에요. 근데 깨지거나 이런 것들도 없고, 뭐 약간 청소만 하면 이제 깨끗하게 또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 정도면 또 양호하게 그 쓰셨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쪽은 이제 뒤에 있는 작은 방인데요. 여기도 이제 확장을 해놓은 모습이죠. 이렇게 여기까지가 원래는 베란다인데 요만큼을 확장을 해가지고 좀 더 넓은 공간으로 해놨는데, 이쪽이 아무래도 조금 이제 창, 이거를 확장을 해놓고 베란다를 확장을 해놓게 되면 공간은 넓어지기는 하는데 약간 외, 외풍이 좀 들어오죠. 왜냐면 바로 이게 벽이, 벽 바, 다음이 바로 바깥이다 보니까 한 이 베란다가 있으면 사실 공간이 한번 뜨니까는 그렇게 외풍이 별로 없는데, 이게 그 확장을 해놓은 경우에는 외풍이 좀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또 인테리어를 이렇게 또 만들어 놓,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이렇게 외풍이 안 돼, 안 들어오게끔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. 그리고 앞, 여기도 그 뒤에도 이렇게 뽁뽁이 그거를 붙여가지고 좀 외풍을 좀 방지하려고 했던 그런 모습인 것 같은데, 이거는 필요하시면 쓰고 안 필요하시면 뭐 그 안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신 분들이 뭐 떼셔서 쓰시든지 뭐 그렇게 하셔도 되니까, 여기도 뭐 벽지 상태나 그 다음에 바닥 상태나 큰 문제점은 없어 보이고요.
그리고 아까 봤던 형광 센서 등도 잘 붙어 있고, 그리고 문짝들도 보셔야 되는데, 문짝들이 사실은 이렇게 막 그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영상이나 막 이게 패여져 있고 이런 경우들도 있는데, 여기는 그래도 깔끔하게 쓰신 편이라 문짝도 보시면 별 이상은 없으니까 문짝도 한번 체크를 한번 하셔야 되고요. 음, 중요한 건 뒷베란다인데, 어, 아무래도 여기가 탑층이다 보니까 결로가 조금 있어요. 결로가 조금 있어가지고 곰팡이가 좀 많이 슬었는데, 그래서 요거는 임차를 새로 드리면서 이제 탄성 코트를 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는 일반적인 페인트 같은 경우에는 곰팡이 방지가 안 되는데, 탄성칠이나 탄성 코트를 하게 되면은 곰팡이 방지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는 비용을 조금 더 들이더라도 앞뒤 베란다 같은 경우에는 탄성칠로 하게 되면 이런 곰팡이들을 좀 미연에 좀 방지를 할 수 있다라는 거 좀 한 가지 팁으로 좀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임차인분들도 이 곰팡이가 이렇게 생길 정도면 조금 관리 소홀도 살짝은 있는 거예요. 왜냐면 어, 끝, 이 끝에 집 같은 경우, 꼭대기 집이나 이런 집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렇게 조금 결로 현상이 다른 데들보다는 조금 있을 수가 있거든요. 그렇다 보면은 문을 요만큼 조금만 열어놔도 되거든요. 요렇게 진짜 영 점 오 밀리미터만 열어놔도 사실은 조금 관리가 되는데, 너무 문을 닫고 살면 환기가 안 되니까 이런 이제 곰팡이들이 생기니까, 내가 그, 어, 내 집이던 아니면 임대하는 집이던 조금 곰팡이가 좀 생기는 집이다, 그런 경우에는 문을 요만큼이라도 영 점 오 밀리미터라도 좀 열어놓으시게 되면은 곰팡이가 훨씬 덜 생기니까 그런 것들을 미리 임차인분한테 얘기를 해주시는 것도 어, 임대인의 한 가지 의무가 될 수도 있고, 한 가지 또 임차인에게 주는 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싱크대. 이제 싱크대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부엌에서, 그 집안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싱크대도 한번 보시면서 어떤 부분 체크해야 되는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어, 일단은 후드나 이런 것들이 작동이 되는지, 불이 잘 켜지는지 이런 것들도 한번 그 작동이 잘 되고 있죠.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하셔야 되고, 그리고 요런데 그 싱크대 그 상판이 깨져 있는지 안 깨져 있는지 확인을 좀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이런 상부장도 열어서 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, 이런 경첩이나 이런 것들이 좀 풀려져 있는 경우들도 있거든요. 그러면 요게 살짝 내려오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문을 열어서 문 열고 닫는데 이상이 없는지도 확인을 하셔야 돼요. 왜냐면 나사가 풀리거나 경첩이 망가진 경우가 아예 있거든요. 요런 그 보시게 되면 요런 경첩이 아예 망가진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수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요런 문도 열어보셔서 꼼꼼하게 체크를 꼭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런 데도 문 잘 열고, 요런 거 슬라이드장도 잘 열고 닫히는지, 요런 것도 고장이 잘 나거든요, 롤러가. 요런 것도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되고, 그다음에 여기 서랍도 확인하셔야 되고, 그다음에 여기도 요렇게 요런 장 같은 경우들도 좀 고장이 많이 나요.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작동이 잘 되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. 지난번에 제가 한번 그 영상에서 난방기를 그 교체하는 거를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, 이 집의 난방기는 여기 싱크대 밑에 있고요. 여기로 좀 설명을 좀 드리면, 여기 열량계, 여기 열량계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정류량 벨, 밸브, 그리고 이게 구동기, 그, 그리고 저게 조절기 단자함이거든요. 그러니까 집집마다 약간씩은 다르, 아, 다 다르긴 한데 거의 비슷해요, 구조는요. 얘는 열량계, 그 다음에 얘는 구동기, 이거는 정류량 밸브, 그 다음에 저거는 단, 어, 조절기 단자함이고, 이 밑에 거는 방벨트고요. 이 옆에 있는 밸브가, 옆에 있는 밸브가 뭐죠? 요거는 이제 방방마다 이렇게 들어가는 밸브니까 어디 방인지 체크를 해보시려면 요거 한 번씩 꺼보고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좋고, 아니면 관리실에 문의를 하시면은 어느 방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밸브가 어느 방으로 통하는 건지를 좀 알려주실 거니까 그런 것도 한 가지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고, 이, 어, 이 보, 보일러, 보일러의 이 구조를 알고 있으면, 난방기의 구조를 알고 있으면은, 예를 들어서 이걸 교체하거나 그럴 때 비용이 굉장히 천차만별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 전에 찍었던 영상들을 보시면은 비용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났던 걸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어, 열량계를 고친다는 게 뭘 고치는 건지, 구동기를 고친다는 게 뭘 고친다는 건지, 뭐, 그 다음에 뭐 정류량 밸브, 그 다음에 세대 밸브, 이런 것들을 도대체 뭘 고치는지를 알고 계시면 그래도 조금 그, 그 수, 수리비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잘못 알고 아니면은 뭐 바가지를 쓴다든가 그렇지는 않으실 것 같으니까, 이 여성분들도 요 난방기에 대한 것들은 기본적인 구조는 알고 계셔야 된다, 아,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래서 여기 난방기까지 이제 체크했고, 그 다음에 아, 요거는 이제 물 나오고 안 나오고 이제 하는 건데, 요것도 이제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요런 것들도 이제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음, 거의 다 체크했군요. 요렇게 체크하는 방법 다 좀 설명을 드렸으니까 영상 보시면서 이렇게 그, 아, 어떤 부분들을 체크를 해야 되는지 그, 제 영상 보시면 좀 충분히 좀 그 팁이 되실 수가 있을 것 같고, 아, 참, 인, 마지막으로 인터폰 여기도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, 그다음에 뭐 뭐 문 열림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식으로 한번 그 점검을 꼭 한번 해보셔야 되고, 이거는 이제 온도계인데 온도계도 조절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마무리를 하시면, 마무리를 하시면 그래도 내 그 임대하는 집이, 집이든 아니면 내가 직접 사는 집이든 어떤 식으로 체크를 하고 어떤 부분을, 어떤 부분을 꼼꼼하게 점검을 해야 되는지를 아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마칠 거고요. 그래서 오늘 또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